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참 많이 어색했었죠. 널 처음 만난 날 멀리서 좋아하다가 들킨 사람처럼 숨이 가득 차올라서 아무 말하지 못했는데 너는 말없이 웃으며 내 손 잡아줬죠. 밤하늘의 별을 떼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널 좋아하는 내 맘이 표현이 안 돼. 꿈이 아니면 좋겠어. 자꾸 웃음 나와. 내 모든 걸 다 준다고 너에겐 아깝진 않아. 이 순간이 영원하길 난 정말 행복해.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너를 만나서 행복하고 싶어. 두 번 다시 울지 않을래. 오직 내 눈에는 너만 보여. 나를 아껴줘. 이제부터 혼자가 아니야. 우린 함께니까. 다 같이 불러주실 수 있나요? 가까이 왔는데도 좀 작은 것 같아요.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 나나나.
감사합니다. 경서였습니다.
네, 아름다운 무대를 만들어준 가수 경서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열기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더 뜨겁게 저희 후끈 에너지 올릴 준비 되셨나요? 목소리가 좀 작은데 되셨나요? 네, 이미 누군지 다 아실 것 같아요. 누구죠? 다시 한번 누구죠? 네, 살짝 설렜어, 던던댄스 등의 수많은 히트곡의 주인공입니다. 저희 소리 지르는 거 연습 한번 하고 갈게요. 제가 걸그룹 오마이걸입니다 하면 어떻게요? 오마이걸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오마이걸입니다. 네, 이제 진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히트곡의 주인공 오마이걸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세상이 비처럼 쏟아지는 하늘 그 아래 너와 함께 춤추고 싶어. 색색의 옷들과 예쁜 액세서리 흐르는 저 음악이 내 맘을 설레게 하지. I feel the people rhythm in my body. 다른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 Yeah, 발자국으로 가득한 무대 위에 올라 자유로운 몸짓 그 사랑스러운 느낌. Yeah. 좀 따분했던 하루와 이상에서 벗어나. Oh, just you and I 지구를 등지고 떠올라. Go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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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춤을 춰. 떨리지 마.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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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보자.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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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나 멈추지 마 love this song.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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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dance. Hey.
Shining like a disco ball, 빨간 high heels on the low. Got my eyes on you and you got yours. 저 태양이 다시 놀 때까지. 궁금한데 뭔가 달라 왠지 묘한 구석이 있네. 단단해져 있는 게 보여. 우리 모두 이상해 지금 시간. Yeah. 사람을 가장한 낯선 존재들처럼. Oh baby, yeah. 놀라지 않아 괜찮아. 좀 더 가까이 와. 다른 시선 따위 다 잊어버려 우리. 늘 복잡한 저 세상과 기대에서 벗어나. Oh, just you and I, yeah. 지구를 등지고 떠올라. Go crazy, crazy, crazy. 그 춤을 춰. 말리지 마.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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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보자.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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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너 멈추지 마, love this song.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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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dance. 어차피 작은 점일 뿐이야. 보석 같은 아이야. 몇 발짝 멀리 떨어져서 바라보면 돼. 우리 dancing on fire. You and I, 지구를 등지고 마음껏 crazy, crazy, crazy. 그 춤을 춰. 말리지 마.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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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보자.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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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너 멈추지 마, love this song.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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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dance.
네. 일단 저희가 잠깐 재정비를 한 후 인사를 드릴 건데 한 명씩 인사 먼저 해볼까요?
네네네네네.
아린 씨부터.
네, 안녕하세요. 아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재간둥이 리드 보컬 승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캔디 리더 혜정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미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오늘 이렇게 전통시장 청년상인 축제에 이렇게 초록초록한 잔디 위에서 무대를 하게 되었는데요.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laughs> 여러분 즐거우세요?
와, 날씨도 딱 좋네요, 그쵸?
네.
앞에서 또 경서 씨가 또 달달한 노래를 불러주셨으니까 저희 오마이걸도 좀 에너지 있고 밝고 그런 노래들로 여러분들을 좀 더 들뜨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오늘 또 카드형 온누리 상품권 있잖아요. 그걸 10% 할인으로 해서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많은 구매 <laughs> 부탁드린다고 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네네네. 다음 곡. 네.
네, 그러면 저희 다음 곡인 Dolphin 얼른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그러면 승희 씨가 Dolphin의 포인트 안무를 살짝 한번 알려드리는 게 어떤가?
물론 아실 거라고 믿고 있지만 후렴구에 또 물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오!
맞습니다. 오, 맞아요, 맞아요. 이 부분에 다 같이 마음을 모아서 같이 합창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주시면 돼요. 네, 그럼 우리 유빈이까지 인사 한번 하고 단체 인사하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빈 씨 한번 인사 한번 해보시죠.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유빈입니다.
네, 요즘에 미모를 절정을 달리고 있는 우리 유빈이까지 인사를 했고요. 그럼 둘, 셋,
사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아유. 네, 그러면 이 분위기 이어서 Dolphin 들려드릴게요.
Oh my god, 타이밍이 참 얄미워. 오늘 같은 날 마주쳐. 이게 뭐야. 머리는 엉망인데 다 상태가 말이 아니야 모른 척 지나가죠. 내 맘이 방심할 때마다 불쑥 나타난 뒤 헤어지듯 멀어지는 너. 또 물보라를 일으켜.
다 같이!
또 물보라를 일으켜. 또 물보라를 일으켜. 어쩐지 오늘 알람이 안 울려. 아무거나 막 입었고 지각이야. 아래로 몸을 낮추고 숨을 꾹 참아봤지만 아이쿠 들켰나봐. 내 맘이 방심할 때마다 불쑥 나타난 뒤 헤어지듯 멀어지는 너. 동물보라를 일으켜. 또 물보라를 일으켜. 또 물보라를 일으켜. 이 파도에 난 온종일 널 하는 느낌, 아찔한 feeling. 난 솔직히 푹 빠졌지. 하지만 이건 secret. 물보라를 일으켜. 갑자기 웃으며 얼굴이 불쑥 다가오지. 오늘 칼라 하트를 그려. 사랑합니다. 또 물보라를 일으켜. 물보라를 일으켜. 물보라를 일으켜. 물보라를 일으켜. 물보라를 일으켜.
오! 야, 여러분 돌핀 좋으셨나요? <laughs> 같이 또 따라 불러주셔가지고 더 분위기가 살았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저희 한번 물 한 잔 해도 되겠습니까?
네.
오늘 되게 엘레강스하게 부탁하네요, 언니. 좋네요, 좋네요.
아, 여러분 정말 날씨도 좋고 분위기도 너무 좋은데 다음 이어나갈 곡이 좀 감미로운 곡이에요. 네, 저희 오마이걸 노래 중에 비밀정원이라는 곡이 있는데 굉장히 아름다운 가사와 희망찬 메시지가 많이 들어있으니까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또 좋은 분위기, 즐거운 분위기 이어나가보자고요. 여러분 준비됐나요? 그러면 비밀정원 들려드리면서 즐겨보시죠.
겨드랑이인 줄 알았어요.
밀당의 그녀.
나의 비밀 정원 아직도 긴 꿈을 꾸고 있어. 그 어떤 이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아침 햇살이 날 두드리며 흘러 매일 머물렀다 가는데 모르지. 저만 너에게만 보여줄게. 나를 따라.
Come with me, babe. 손을 잡아 you and me. 내 안에 소중한 혼자만의 장소가 있어. 아직은 별거 아닌 풍경이지만 조금만 기다리면 곧 만나게 될 걸. 이 안에 멋지고 놀라운 걸 심어뒀는데 아직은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조금만 기다리면 알게 될 거야. 나의 비밀 정원. 너무 단순해 그 사람들은 말야. 눈으로 보는 것만 믿으려 하는 걸. 빗방울은 날 다독이며 잠시 내게 또 힘을 주곤 해. 다정히 오늘 하루 한 사람만 초대할게 나를 따라. Come with me, babe. 상상해봐 you and me. 내 안에 소중한 혼자만의 장소가 있어. 아직은 별거 아닌 풍경이지만 조금만 기다리면 곧 만나게 될 걸. 이 안에 멋지고 놀라운 걸 심어뒀는데 아직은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조금만 기다리면 알게 될 거야. 나의 비밀 정원. 아마 언젠간 말야 이 꿈들이 현실이 되면 함께 나눈 순간들 이 가능성들을 꼭 다시 기억해줘. 미안해 열렸던 문틈으로 본 적이 있어. 아직은 별거 아닌 풍경이지만 조금만 기다리면 곧 만나게 될 걸. 그 안에 멋지고 놀라운 걸 심어뒀는데 아직은 아무것도 안 조금만 기다려. 너의 비밀
와! 와! <laughs>
여기서 해서 이 비밀 정원이 더 아름답게 느껴진 것 같아요.
그러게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저도 무대 진짜 오랜만에 <laughs> 했는데 좋네요.
네.
좋아요?
네, 좋네요, 좋네요.
<laughs> 어때요? 감회가 새로워요?
네, 너무너무 새롭고, 그리고 특히나 여러분들 앞에서 제가 이렇게 또 무대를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아이고.
노래하는 현승희 씨 모습을 보니까 되게 기분이 좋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열창을
저도요.
질러줄 때 그게 잘 들리잖아요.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열창해 주시더라고요, 오늘. 오늘 여기 계신 분들도 다 힘을 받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시간이 되게 빨리 지나갔나 봐요. 벌써 마지막 곡을 해야 되는 시간이 왔는데 여러분 아쉽죠?
아쉬워요.
많이 아쉬워요? 얼마나 아쉬워요? 죽을 만큼 그건 안 돼요. <laughs> 위험해, 위험해.
<laughs>
그 정도는 안 되고. 저희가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릴 곡이 있는데 어떤 곡이죠?
미미 씨 어떤 곡이죠? 미미 씨랑 찰떡인 곡인 걸로 제가 찝는 곡이에요.
아, 그래요? 아, 정말요?
이 곡에 미미 씨가 없었으면 안 됐다.
아, 어머.
네, 그런 노래입니다.
다른 곡은요?
다른 곡도 다 <laughs> 미미 씨가 없으면 안 되지만 이 노래만큼은 미미 씨가 정말 색깔을 강력하게 넣어줬다.
네네네. 아, 강력하게 넣었어요?
네, 강력하게 넣어줬다라는 곡이 있습니다.
아, 바로 돌핀과 쌍방을 이루던 저희 오마이걸 노래 중에 한 곡인데 살짝 설렜어라는 곡이에요. 혹시 여러분 아시나요? 네, 알고 계시다면 살짝 아유, 앞으로 모르시는 분들은 오늘로 인해서 더 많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또 저희 오마이걸이 정말 많은 사랑을 받은 곡인데 마지막 곡으로 살짝 설렜어 들려드리면서 이만 저희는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즐길 거리가 많다고 하니까요. 많은 분들 끝까지 잘 즐기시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바쁜 일상에 지쳐서 힘드실 텐데 오늘 하루만큼은 노세요. <laughs> 네, 오늘 하루만큼은 많이 많이 제가 약간 코 감기가 걸려가지고 <clears throat> 목소리가 살짝 이렇게 가라앉아야 되는 날이라서
오늘 왜 이렇게 인자하지 오늘?
매력 있네요. 그래도.
오늘 하루는 노시길 바라시고요. 마지막 저희가 흥을 마음껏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오마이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Oh no, yeah, yeah.
On non-stop. 말도 안 되잖아 그지? 야야야야. 우리 서로가 모르는 게 없는 사이인걸. 이토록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우리 사이 비밀 따위 있을 리 없는 걸. 다 같이 우리
High high big party light and burning and burn shit. 요즘 오늘도 내일 다른 나는 곳이 이렇게 달라 보인다고.
흑역사까지 전부 알고 있는 나.
Yeah, 절대 그럴 일은 없어 나 never ever 그래야만 해.
무인도에 어느 날 떨어진 거야. 둘만 남게 됐다면 떠나갈 것 같아. 생각만 해도 무섭다. 얼굴은 지금 같지만 너에게 얘기 못해 절대로. 살짝 설렜어 나. 살짝 설렜어 나. Let's go. 살짝 설렜어 나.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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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살짝 설렜어 나. 요즘 나 너무 외로워. 좀 이상해진 것 같아. 널 보면서 심장이 뛴다.
Pick it up, pick it up, pick it 서 있어. 두근거렸던 게 문제야. 아니야 그게 대체 왜 죄야. 선을 넘은 거야 accelerator.
무인도에 어느 날 떨어진 거야. 둘만 남게 됐다면 떠나갈 것 같아. 생각만 해도 무섭다. 얼굴은 지금 같지만 너에게 얘기 못해 절대로. 살짝 설렜어 나. 살짝 설렜어 나. 살짝 설렜어 나.
I have to go to the bed by 9. 졸음이 오는 걸 같아. 필요하지 않지 않마. 머릿속은 이미 지름길이잖아. 네가 원한다면 내가 돼. 넌 간 You wanna twist by no 한간. You got me 척하지 마. 설레는 거 맞잖아.
나 혼란스러워. 이러다 나도 누구보다 더 이럴 땐 너를 찾아갔지만 이 고민만큼은 내게 말할 수 없어. 어제부터 그댈 보며 살짝 설렜어 난. 살짝 설렜어 난. 살짝 설렜어 난. Let's go. 살짝 설렜어 난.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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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정말 대단합니다. 이 에너지 또 이 기운으로 전통시장 청년상인 축제가 더욱 성공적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무대 보여준 오마이걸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축하 무대는 아쉽지만 여기까지.